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이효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희정입니다.
아, 진짜 저 키즈 옷은 처음 하는 것 같네요. 처음 하는 것 같은데, 네.
그러게요. 저도 키즈 옷은 처음인데 처음 방송에서 살짝 걱정도 했어요. 이 옷을 우리가 입었을 때 과연 어떻게 전달될까.
음, 음,
근데 아무래도 GAP 브랜드 같은 경우에 많은 분들께서 선호하시고 또 체구가 좀 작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입으셔도 무방하기 때문에 오늘 좋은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음, 음, 그렇죠.
네.
지금 이제 GAP 키즈인데요. 어, 키즈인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저기 이제 임희정 쇼호스트도 지금 잘 소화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어, 저는 한 번씩 이런 게 좀 이제 저는 이제 원래 이제 키도 크고 덩치도 크니까 여성분들 중에 이제 키즈 신발, 남자도 한 번씩 보면은요, 신발, 와, 이 디자인 진짜 예쁘다는데 그게 키즈라서 키즈에만 나오는 디자인 있잖아요.
어. 신발. 어. 맞아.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저처럼 큰 사람 누려보지 못하는 뭔가, 뭔가 득템하는 느낌? 저렴하잖아요.
아, 맞아요.
또 저렴한데 자기 본인의 입에 맞으니까, 옷에 맞으니까, 몸에 맞으니까.
음.
그래서 오늘은 키즈는 물론 키즈지만 또 이제 희정 씨처럼 아담한 여성분들도 어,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오늘 GAP.
네. <laughs> 네.
오늘 보시면은 색상이 일단 지금, 지금 저희가 삼십칠 종이잖아요, 총.
어, 맞아요.
삼십칠 종인데 본의 아니게 지금 남색이 좀 많아요. 제가 또 오늘 이 색을 입고 왔으면 안 되는데 저까지 남색이어가지고 지금 남색이 지금 화면상에 네 개가 있네요.
<laughs> 네.
네 개가.
그쵸?
어, GAP 키즈 네 개가 있는데 뭐 아무튼 다양하다는 거 일단 삼십칠 종이니까요. 여기서 이제 화면상에서만 보지 마시고 쫙 내리, 내리다 보면은 엄청 내립니다.
네. 그쵸. 종류가 정말 많기 때문에 우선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어떤 매장에 가서, 가서도 이렇게 다양한 컬러감, 다양한 디자인을 보실 수가 없어요, 한눈에.
음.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오늘 한 페이지에 여러분들 선택하실 폭이 많기 때문에 정말 내가 분명 하나를 사러 왔다가도 두 개, 세 개 사게 되고요. 우리 아이들 쑥쑥 자라나잖아요.
음,
그때마다 매번 옷을 사주기에도 좀 부담이 되고 하셨을 텐데 이런 후드티 같은 경우에는 넉넉하게 입어도 예쁘기 때문에 오늘 한 개만 구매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 개씩 구매도 하-, 해보시고 또 어머님도 한번 우리 보이핏 같은 경우에는 입으셨을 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지금 제가 요거는 가장 큰 사이즈도 아니에요.
음,
엑스라지 사이즈의 보이핏을 입은 건데 그런데도 딱 맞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투 엑스라지 정도는 또 넉넉하게 입어보실 수 있으니까요.
음.
오늘 선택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또 선율 선영맘님께서 또 무궁화, 또 다둥맘님도 싸주셨고요.
네.
어, 감사합니다.
그쵸? 네, 오늘 가격 너무 좋아요, 우선.
음,
그쵸?
가격이 여러분 이게 갭인데 만 육천구백 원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요. 사실 이 브랜드에서 만 원대를 뭘 산다는 거는 말도 안 돼요. 그쵸?
그렇죠, 그렇죠.
만 원대에서 티셔츠를 산다? 말도 안 되죠.
진짜, 진짜 다른 데서 무궁화 아니고 다른 곳에서 지금 GAP인데 이 가격을 만났으면 아마 짭이네.
음. 네. 아, 맞아.
진짜 솔직히 그렇게, 어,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쵸.
근데 저희는 진짜 정식 GAP입니다. 여러분, 어, 너무 저렴하다라고 그냥 좋아는 하시되 의심은 하지 마세요. 어.
그렇죠. 여러분들 가격 이 부분 보-, 보셨을 때 의심하실 수는 있으나 저희가 당당히 말씀드릴게요.
음, 음, 음.
정품 맞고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서 저희가 할인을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도 다양한 분들께서 대량으로 구매하시거나 함께 구매한다는 의미에서 저희가 착한 가격에 두고 계-, 있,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게다가 저희가 가격 혜택도 혜택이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음, 음, 음. 네. 음.
무료 배송 혜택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 이 혜택 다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게 원래 보통 이제 이만 원 이상인데 저희는 이게 만 육천구백 원이니까 아, 그냥 무료 배송 해드리자 하면서 지금 하루만 구매를 하셔도 무료 배송이니까 사실 이거 그 가격이 빠진다고 생각하면 정말 뭐 가격이 말도 안 되는 건데 만 육천구백 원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GAP입니다.
네. 음. 네. 그쵸. 음. 네. 맞아요. 네.
네, 뭐 캡 아니고요. 뭐 이상한 거 GAP입니다. 진짜 GAP이에요.
그렇죠.
네.
그게 맞습니다. 그 P도 확인해보세요. 원래 B로 써 있는 데도 많고 그렇거든요. <gasps> 네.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이게 그런 게 있잖아요. 진짜 캡도 있고, 어, GAP도 있고, 잘 확인하시, 분명히 GAP입니다.
갭도 있고, 네. 네, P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또 한번 보여드릴 게 있는데 이제 가까이서 저희 보여드릴 거예요.
어, 어.
자, 제품 보시면은 이 후드티 자체가 지금 가격이 착하기 때문에 봄에 입는 얇은 소재가 아닐까 지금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음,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옷도 안쪽에 기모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따뜻하게 겨울 보내실 수 있거든요.
음, 음.
자, 요거는 지금, 네, 요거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한번 뒤집어 보실래요?
가까이.
음, 음,
음. 자, 안쪽에 보시면 이 안감 자체가 지금 다 기모로 되어 있어요.
음, 음, 음.
이게 지금 다 기모로 되어 있고요. 지금 후드티도 마찬가지로 기모 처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보시면 따뜻한 기모 처리예요. 따뜻한 기모 처리. 그래서 겨울철, 지금같이 갑자기 추워진 겨울에 어떤 걸 입혀야